반갑습니다. 저는 완전해독연구소의 류은경입니다. 살 안 찌는 몸을 평생 만들고 싶으시죠? 많은 분들이 다이어트 때문에 늘 고민이 많으시고 늘 음식을 신경을 많이 쓰시는데요. 이 세 가지를 기억을 하시면 됩니다. 첫 번째는 간 기능 강화입니다. 간이라는 장기는 보통 피로는 간 때문이야, 요것 때문에 피로 문제로 많이 알고 계신데요. 피로 문제 그 이상으로 굉장히 중요한 기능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음식을 먹으면 잘 소화가 되고 영양분이 잘 흡수가 돼서 영양소를 가지고 우리 몸이 에너지를 만들잖아요. 그 합성 과정에서 가장 중추적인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 비타민, 미네랄, 5대 영양소라고 하죠. 이런 영양소들을 가지고 우리 몸이 사용할 수 있는 형태로 바꾸는 것이 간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살이 쪘다는 것은 근육이 많은 게 아니라 지방이 많은 몸을 말하잖아요. 바로 지방 대사가 잘 이루어지지 않은 상태입니다. 지방 대사는 어떻게 해야 잘 이루어질 수 있을까요? 그래서 살 안 찌는 몸을 만든다라는 개념은 지방이 축적되지 않는 몸을 만드는 것을 목표로 하죠. 적게 먹고 운동을 많이 하라, 이게 다이어트 해결이 아니고요. 바로 지방 대사의 중추적인 역할을 하는 간 기능을 강화시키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간이 튼튼하면 사실 우리 몸이 웬만한 많은 문제들이 해결이 돼요. 살도 안 찔 뿐만 아니라 많은 분들이 또 면역력으로 인해서 고통하고 계시잖아요. 이런 면역력도 잘 올라가게 되고요. 또 지치지 않는 체력, 저는 하루 16시간을 활동할 수 있는 체력을 가지는 것을 늘 목표로 하는데요. 이런 16시간을 활동할 수 있는 체력의 원천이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간을 튼튼하게 만드는 방법, 이것을 바로 살 안 찌는 체질의 목표로 삼으시는 겁니다. 단순히 적게 먹고 또 운동을 많이 하고, 이거는 표면적인 거고요. 우리 몸 속에서 오장육부가 잘 돌아가야 살이 안 찌는 몸이 되는 거죠. 결국 신진대사가 잘 되는 몸을 만드는 겁니다. 그 중심에 간 기능이 있다는 것을 꼭 기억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간 기능을 강화하기 위해서는 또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렇게 관심이 흘러가게 되죠. 간 기능을 강화하기 위해서는 두 가지 간의 역할을 기억하시면 됩니다. 간은 영양소를 합성하면서 동시에 엄청나게 많은 양의 독소를 해독합니다. 우리 몸의 약 70%의 해독을 담당하고 있다고 알려져 있는데요. 영양과 해독을 동시에 이룰 수 있는 간의 기능 두 가지를 이해하시면 됩니다. 첫 번째는 간이 해독할 때 꼭 필요로 하는 영양소가 있어요. 이 영양소는 우리가 꼭 먹어야만 하고 간 기능 강화에도 매우 중요한 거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간에 필요한 중요한 영양소는 바로 과일과 채소에 들어있는 비타민 A나 비타민 C나 비타민 E 같은 항산화 비타민들입니다.
그리고 플라보노이드, 베타카로틴, 여러 카로티노이드 계열, 이런 항산화 영양을 담당하는 식물 영양소라고 알려져 있죠. 이런 영양소가 모두 간에 아주 중요한 영양제가 됩니다. 그래서 밥이나 빵이나 고기나 우유 중심의 고칼로리, 고단백, 이런 고탄수화물 음식만 많이 먹게 되면 간이 필요한 영양소 공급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비타민과 다양한 식물 영양소들을 충분히 섭취하면 간에 영양이 되면서 동시에 간 해독 1단계, 간 해독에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근데 간의 해독은요, 1단계만 있는 게 아니고 또 2단계가 있습니다. 2단계에서는 글루탐산이나 시스테인 같은 단백질을 필요로 합니다. 결국 좋은 아미노산이 꼭 필요하다라는 얘기인데요. 꼭 좋은 아미노산의 공급을 위해서는 만약에 바다가 오염되어 있지 않은 아주 좋은 생선을 구하신다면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한 고등어나 연어, 그리고 콩이나 두부, 식물성 단백질류, 녹황색 채소에도 단백질이 있고요. 견과류에도 단백질이 있습니다. 이렇게 좋은 단백질을 간은 꼭 필요로 합니다. 이게 영양이 되면서 동시에 간 해독에 관련된 역할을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간 기능 강화다 할 때는요, 좋은 영양소를 머금고 있는 또 해독을 잘하는 음식들을 먼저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런 음식들을 충분히 먹으면서 간이 튼튼해지면 지방대사가 잘 되고 신진대사가 원활해서 살 안 찌는 체질이 된다는 것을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간과 함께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는 또 하나의 장기가 있습니다. 이게 잘 작동이 안 되는 분들은 난 물만 마셔도 살이 쪄, 부었는데 부은 게 살이 됐어, 이렇게 억울함을 호소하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근데 그 말을 가짜가 아니라 저는 진실로 <laughs> 좀 받아들이는 편이에요. 왜냐하면 적게 먹는데도 늘 부어있고 정말 살이 찐 것처럼 보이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바로 이 장기가 제대로 순환이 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바로 장 기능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장은 우리 몸에서 마치 간처럼 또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요. 장-간 순환이라고 해서 간으로도 장에 쌓여있는 독소가 흡수가 될 수도 있고요. 또 장뇌축이라고 해서 뇌로도 장에 있는 나쁜 독소들이 흘러가기도 합니다. 그래서 비만세균과 날씬세균이 있단 말 들어보셨을 거예요. 비만세균, 살찌는 세균, 이름을 그렇게 지은 건데요. 한마디로는 유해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장에는 유익균이 있고요, 중간균이 있고 유해균이 있는데요. 유해균이 많은 몸은 우리 몸의 장내 미생물들이 하는 역할들을 잘 수행하지 못하게 합니다. 장내 미생물은 우리 사람의 몸속에 있는 소화 효소뿐만 아니라 장내 미생물과 함께 소화, 합성, 배설, 면역 이런 다양한 역할들을 같이 해주고 있습니다. 유익균이 줄어들고 유해균이 많은 몸이 되면 소화작용도 안 되고 배설작용도 잘 안 되기 때문에 몸의 신진대사가 딱 멈추게 돼요. 오히려 적게 먹어도 살이 찌는 몸으로 바뀌게 됩니다. 또한 호르몬에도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장이 나쁘다 하면 이제 신진대사 악화, 살찌는 체질 이렇게 바뀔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장을 건강하게 만드는 방법도 살 안 찌는 체질에서 매우 중요한 포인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장은 어떻게 하면 또 건강하게 만들 수 있을까? 이 고민을 하게 되죠. 세계보건기구에서는 미국인들이 너무나 많은 대장암 발병률 때문에 그 원인을 조사하다가 이 영양소 부족이 장 건강에 문제점을 일으킨다라고 연구를 한 바 있습니다. 바로 6번째 영양소로 알려진 식이섬유입니다. 식이섬유는 장내 미생물의 먹이가 되면서 동시에 대장에 있는 배변의 고형물들을 잘 만들어주고 혈당이나 콜레스테롤 쌓이지 않게 몸에서 잘 빠져나가는 역할을 해줍니다. 따라서 식이섬유 섭취가 매우 중요하게 된 거죠. 밥이나 빵이나 고기나 우유 중심으로 드시게 되면 이 식이섬유가 상당히 부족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따로 과일이나 채소를 드시면서 내가 살이 안 찌는 장 건강을 위한 아주 중요한 영양소구나 이렇게 인지를 하시고 꼭 같이 챙겨 드시면 좋겠습니다. 세계보건기구는 하루에 약 400g에서 500g, 큰 한 접시 정도의 과일 채소 분량을 꼭 하루에 섭취하도록 권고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늘 강조하는 아침 과일이나 또는 식전 과일 습관을 통해서 장 건강을 강화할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는 칼로리보다 살아있는 음식 섭취입니다. 저칼로리 다이어트는요, 이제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실 텐데요. 실패할 수밖에 없는 모델이다라고 많이 공감하실 겁니다. 왜냐면 저칼로리는 <laughs> 사람이 계속 유지할 수도 없고요. 인체는 보상 반응이 있기 때문에 너무 음식이 적게 들어온다, 나중에 들어오면 일단 저장해야지 라는 생명을 지키기 위한 보상작용이 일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요요작용이 반드시 일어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칼로리는 이제 걱정하지 마시고 칼로리보다 무조건 살아있는 음식, 효소가 풍부한 음식, 이 형태가 가장 중요하다는 것을 이해하시면 좋겠습니다. 살아있는 음식이 있고 그럼 죽어있는 음식이 있느냐 이렇게 많이 반문하실 텐데요. 바로 가공식품은 음식을 가공 처리했기 때문에 죽은 음식이다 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살아있는 음식은 신선한 음식, 자연에서 갓 수확한 음식, 효소가 여전히 살아있는 음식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과일, 채소, 날것 형태의 음식을 살아있는 음식이라고 합니다. 이런 음식은 칼로리를 계산할 필요가 없으세요. 칼로리는 죽은 음식은 물론 칼로리를 계산할 필요가 있죠. 가공식품을 많이 먹는 경우, 또 가공식품을 적게 먹는 경우, 당연히 가공식품을 많이 먹을 때는 고칼로리이고 죽은 음식이기 때문에 몸의 신진대사를 악화시켜서 몸으로 바꿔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가공식품을 떠나서 살아있는 음식으로 칼로리 계산 없이 좀 풍부하게 먹는 것.
아침에는 신선한 과일 또는 채소를 먹고 점심 저녁 식사 중에도 이왕이면 좀 신선한 것을 먼저 좀 다음에 식사를 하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그래서 우리가 살 안 찌는 몸을 위해서는 저칼로리, 운동 많이 하자 이 개념보다 지방의 축적을 막는 간 기능 강화, 그리고 신진대사를 원활하게 하는 장 기능 강화, 그리고 살아있는 음식 섭취, 이 세 가지를 꼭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